Telling school children, 학교 다니는 학생들에게 telling 말하는 것은요. Them 뭐뭐라고 they are smart, 그들이 똑똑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은요. Impair 손상시키다라는 단어죠. Impairs their future, 그들의 future performance, 미래의 performance는 어떤 걸 수행하는 거, 실행하는 거 또는 연기하는 거, 연기 이런 명사로 쓰이는데 performance가 또 하나 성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어떤 과목의 성적. 그래서 그들의 미래의 성적을 손상을 시킵니다. Whereas 반면에 telling 말하는 거, 그들에게 them 뭐라고? They work hard, 그들이 열심히 공부하는구나 라고 말하는 거. 또는요, not, 아까 telling 나왔죠? Whereas 다음에 ing 이렇게 나왔죠? 이번엔 not ing예요. Not praising, 칭찬을 하지 않는 것. Them, 그들에게 at all, 전혀 칭찬을 하지 않는 것은요. Lead 이끕니다. A를 to B하게 이끌어요. Leads them, 그들을 to work harder in the future, 미래에 더 열심히 공부하도록 이끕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attempting 시도하는 것, to convince A를 to B 하도록 납득시키려고 또는 설득시키려고 애를 쓰는 거, 시도하는 거죠. Convince 납득시키려고, people 사람들을요, to be impressed 감동받도록, with themselves 그들 스스로의, 그들 자신에게 감동을 받도록 그렇게 설득시키는 것, 설득시키려고 attempting 시도하는 것은요, can 할 수 있어요. 사실은 make people do worse, 사람들을 더 worse하게, 더 안 좋게 하게, 더 못하게, 그러니까 더 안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Which isn't all. 그것은요, all이라는 게 전부 그렇다는데 not과 같이 있을 때는 전혀 뭐뭐가 아니다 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전혀 that 그렇게 surprising 놀라운 게 아닙니다. 정말로는. Convincing 설득시키는 거, people to 사람들에게 to 뭐 하도록, rely on, depend on하고 똑같죠. 뭐뭐에 의존하다죠. Mostly 주로 their self-esteem 그들의 자존감에 의존하도록 convincing 설득시키는 것은요, is입니다. Really telling 정말로 말하는 거예요. Them 그들에게 them 뭐라고? They can count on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count on 믿다.
믿을 수 없다라고 그들 자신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that 그것은요 is a mighty, mighty 힘센이라는 뜻이 있어요. Might가 우리가 이 might may처럼 조동사로 뭐뭐일지도 몰라 라는 뜻도 있지만은 힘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거기서 y가 붙여서 mighty 하면은 힘이 센, 다른 말로는 대단히라는 뜻도 있고요. Unhappy, 대단히 행복한, 아, 불행한, unhappy한 thought, 생각입니다. 진짜로. Worse still, 훨씬 더 나쁘게는요. Still이 원래 비교급 앞쪽에 많이 오죠. 여기서는 바뀌어가지고 왔네요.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훨씬 더 나쁜 거는 some 몇몇은요. Probably, 아마도 hear 듣습니다. The message, 그 메시지를요. 뭐라는 메시지? They should think and act. 그들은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고. Like 뭐처럼? They are better. 그들이 더 낫구나 라고. 그들이 더 낫다. 그리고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다고. Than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났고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그런 메시지를 아마도 몇몇 사람들은 듣습니다. 또는 심지어는요. That 그러한 ordinary rules, ordinary 일반적인 평범한이라는 뜻도 있죠. 원래의 뜻도 있지만요. 평범한 규칙들이 don't apply to, apply to 뭐뭐에게 적용된다. Them 그들에게 평범한 어떤 규칙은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는 행동을 합니다. Real self-esteem, 진짜 진정한 self-esteem, 자존감은요. Derive from 뭐에서부터 비롯된다죠. The esteem of others, 다른 사람들에 대한 자존감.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들을 존중해주는, 그들을 존중해주는 그런 마음에서부터 derive from, 비롯됩니다. 왜 shout out? 왜 외치나요? 소리를 지르나요? Your victories, 당신의 승리를 왜 외치나요? If no one hears, 아무도 듣지 못하는데 you, 당신 말을 아무도 듣지 못한다면 왜 당신은 승리를 외치나요?